자, 다음 겁니다. Who brings home the bacon in your house? 베이컨 맛있겠네요. 자, 누가 가져오냐? 너희 집에 베이컨을 누가 가져오냐? 이런 얘기죠. 음, 먹을 거 집에 가져오는 사람? 그러니까 돈 벌어오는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meaning. Who supports your family financially? 자, financially 그러면 이제 재정적으로 이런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누가 지원하냐, 너의 가족을 재정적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누가 너희 집에서 돈을 벌어오시니, 뭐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story behind it, 숨겨진 이야기 봅시다. There was a couple living in England in the uh, eleven hundreds. 음, 오케이, 뭐. 자, 있었습니다. 커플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여기 동사죠, 그쵸? 얘가 주어예요, 얘가. There is, there are에서는 there is, 비동사 뒤에 있는 명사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어, 커플은 단수죠? 그러니까 여기도 was로 쓴 거예요. 수일치 꼭 조심하시고요. 자, 동사 뒤에 있는 명사 뒤에 또다시 ing가 나왔습니다. 그럼 뭐예요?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거죠. 이렇게 수식해줍니다. 살고 있는, 영국에서 살고 있는 천백 년대에 영국에서 살, 영국에서 살았던 어떤 커플이 있었어요. The couple loved each other so much that a priest awarded them some bacon. 자, 동사는 loved가 되겠네요. 자, 그 커플은 사랑했어요. 서로를 아주 많이. 자, 여기 many 아니에요. Many 안 됩니다. 이 much가 loved를 꾸며주는 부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many를 쓸 수가 없는 겁니다. 셀 수 없는 개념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much를 쓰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 so that 구문 보이시죠? 자, 우리 so that 구문 어떻게 하자고 그랬어요? 여기서 한번 끊자. 자, 그리고 that을 그래서 이렇게 보자고 그랬죠? 음. 그 커플은 사랑했어요. 서로를 아주 많이. 그래서 신부님이 awarded, 상을 주다라는 뜻이에요. 상을 줬어요. 그들에게 베이컨을. 음. 동사고요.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어, 여기는 커플이 되겠죠. 그쵸? 음. 요거, 예, 문장 암기합시다. 예, 서술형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요. 자, from then on. 그때 이후로, 그러니까 베이컨을 상으로 받은 이후로가 되겠죠. 자, any couple. 그러니까 이제 목, 신부님이 그 서로 사랑을 엄청 하는 그 커플에게 베이컨을 준 이후가 되겠네요. 그때 이후로 any couple who did not argue with each other for a year and a, and a day was also awarded bacon. 오, 자, 여기가 지금 문장이잖아요. 자, 일단 who 보니까 한번 괄호로 묶어봅시다. 자, did not argue니까 동사부터 나왔어요. 관계대명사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까지. 문장에 동사가 있어야 되니까요. 그쵸? 그러면, 어, 문장의 동사는 was awarded 요게 될 수밖에 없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상을 받았다가 되겠죠? 음. 베이컨을 상으로 받았어요. 모든 커플이 상을, 베이, 상으로 베이컨을 받은 거예요. 근데 어떤 커플이냐? Who did not argue with each other. 서로 싸우지 않은 커플이에요. 얼마 동안? A year and a day 이러면은 만 일 년이에요. 만 일 년. 딱 일 년 동안 싸우지 않은 그런 커플에게도 베이컨을 상으로 이제 제공을 한 거죠. Since bacon was very expensive at the time. 자, 여기서 since는 because의 뜻이에요. 그 당시에 베이컨이라는 게 굉장히 비쌌기 때문에 the expression to bring home the bacon. 자, 표현이죠. 뭡니까? 베이컨을 집으로 가져온다는 그 표현. Took on the meaning of making money for the family. 자, took on이 동사인데요. 자, 원형은 take on이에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표현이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the meaning까지 해서 의미를 가지고 있다로 보시면 되겠죠. 음. 자, 다시 한번요. 그 표현은 took on the meaning, 의미를 가지고 있다. 무슨 의미? Making money for the family. 가족을 위해서 돈을 벌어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어떤 표현이? Bring home the bacon. 집으로 베이컨을 가져온다는 그 표현이 바로 돈을 벌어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 자, who brings home the bacon in your house? 그러니까 집에서 돈을 버시는 분이 누구냐는 얘기죠. Both my parents do. 어, 두 분 다 하신다. My father is a teacher and my mother is a lawyer. 아빠는 선생님이고 엄마는 변호사고. 어, 여기 do는 음, bring을 가, 가리키는 겁니다. 요거. 음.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더 구체적으로 쓰자면은 bring home the bacon이 되는 거죠. 오케이? 음. 자, 다음 시간에 또 다음 거 봅시다.